제발 어떤 선택을 하기 전에 묻지 마십시오. 어떤 선택을 하시기 전에 묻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제대로 쓰임받지 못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제발 어떤 선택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마십시오. 제발 어떤 선택을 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제대로 쓰임받지 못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선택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였을 때 크리스천으로서 과감하게 결정하고 행동은 하지 않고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나님 A입니까? B입니까? 제가 이걸 해야 맞습니까? 저걸 해야 맞습니까? 이 사람입니까? 저 사람입니까? 그 질문 왜 하죠? 책임 떠넘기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냥 실수하기 싫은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한 번에 완전하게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이겁니까 저겁니까? 그 신앙적인 거 아니에요. 결코 신앙적이지 않아요. 반신앙적이에요, 오히려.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그것만 묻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지 못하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한 세밀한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도 된다는 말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 대한, 개개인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분명하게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해답을 먼저 생각해낼 것을 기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결정을 내리기 전에 먼저 해답을 알기를 원하지 않으신다고요. 경력이 38년이나 됐던 데이비드 크로닌이라는 기장님이 있었어요. 이분이 1989년에 이륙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큰 화물이 뒹굴러서 항공기 벽을 그냥 뚫어버려서 구멍이 나버린 거예요. 심지어 이 화물이 뜯어져 나가면서 오른쪽 날개에 있는 두 개의 엔진을 쳐가지고 엔진 두 개가 나가버린 거예요. 엔진 두 개 나가고 이게 플랩 나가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데이비드 크로닌 기장님이 말도 안 되게 기적적으로 스무스하게 비행기를 랜딩 시킨 거예요. 더 이상의 사상자 없이 안전하게 착륙을 시켰어요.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비행기를 착륙시킬 수 있었습니까? 인터뷰에서 기장님이 이렇게 말해요. 승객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고 곧바로 일에 집중했습니다. 승객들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고 잠깐 기도하고 곧바로 일에 집중했습니다. 자신의 38년 경력을 쏟아부어서 온 감각을 이 비행기 착륙에다가 쏟아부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착륙을 이뤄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 기장님이 거기서 주님, 이거 누를까요? 저거 누를까요? 그렇게 기도만 하고 앉아 있었으면 살릴 수 있었을까요? 그 많은 승객들을. 승객들을 위해 잠깐 기도하고 곧바로 일에 집중했습니다. 이 말에서 저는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방향성이 느껴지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주시고 순종의 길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도록 초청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건 단지 성경을 통해 밝혀진 기독교 세계관을 쫓아 산다는 뜻입니다. A입니까 B입니까 묻는 게 아니고요.